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현대일렉트릭을 가지고 왔습니다. 아, 너무 좋죠? 오랜만에 박스 또 한번 돌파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근데 뭐 공장 증설이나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 충분히 이해할 법한 가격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지금 위치에서 어떤 걸 최우선으로 생각을 해나가면 좋을지에 대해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, 얘는 송배전 쪽에서도 변압기 이쪽에 특화된 이러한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지금 전 세계에서 변압기, 전력기기 이게 공급이 모자란 상황이다 보니까는 어, 야, 이거 주문하면은 이 년, 삼 년 뒤에나 받아볼 수 있다고 말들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럼 시장의 주력 플레이어들이 이렇게 물량을 시장 원하는 만큼 못 내놓으면 후발주자들이 따라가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. 그때 현대일렉트릭이 미국부터 해서 유의미한 성과를 현재 뽑아내고 있다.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랬을 때 실적의 하이라이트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보도록 하면 일 분기 기준으로 이천억 흑자 보여주게 되었다 합니다. 분기 매출 일조 원을 넘어서게 된 거예요. 연간으로 일조가 흑자로 나오게 될 것이다 보여주고 있다라고 해요. 거기에다가 수주 잔고가 팔조 원 남아있네. 그러면 반도체 관련되어 있는 생산이 증가하고 데이터 센터 많아지고 여기에 따라 가지고 전력 시설까지 급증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현대일렉트릭의 이 사이클은 앞으로도 몇 년은 계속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? 특히나 지금 미국 쪽에서 이야기가 되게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, 근데 요게 당장 끝나지 않고 몇 년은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. 최근에 몇몇 투자은행에서 에이아이 관련 투자 붐이 못해도 사 년은 더 이어지게 될 것이다 발표를 하였습니다. 해서 하이닉스랑 삼성전자도 공장 증설하고 있잖아요. 다 이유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여기를 따라가는 현대일렉트릭, 결국 향후 글로벌 친환경 재생에너지 요거 투자까지 이어지게 되면은 야, 이게 결국 다 돈이겠구나. 우리한테는 최고의 순간이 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어, 공장 증설이 최근에 하나씩 하나씩 다 완성이 되고 있어요. 그러면 추가적으로 공장을 더 늘린다라는 이야기는 없더라도 이런 것들 잘 가동되는 것만으로도 또 한 번의 진화가 보여지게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미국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은 뭐다?
이제 주에서요, 우리 지역에는 이 데이터 센터를 더 이상 늘리지 않겠다, 막 이런 얘기가 들려오고 있다라고 합니다. 왜 그러냐면 전기세가 서민들 엄청나게 이거 하나 때문에 급등하는 거예요. 그럼 이걸 해결해주기 위해선 전력 시설 자체를 또 늘려야 되잖아요. 요거 증가하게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 들려오고 있고요. 그리고 미국이 이제 끝나가니까는 어 중동 같은 데에서 우리도 하겠다라고 한다라고 해요. 그럼 중동, 유럽 쪽 여기서 더욱더 많은 발주 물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, 그러면 아, 이 미국을 시작으로 이제 다른 지역에서도 낙수효과 생길 수 있겠구나. 그리고 난 다음에는 어 이제 기술의 발전, 그리고 에이아이가 보다 사업에 많이 쓰이는지 요거 이제 보여지게 될 거고, 그게 잘 돼가지고 사용량 자체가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기 시작을 하게 된다면은, 그러면 사이클이 어느 정도 잠잠하다가도 이 반도체가 한 삼 년 정도 쓰고서 새 걸로 바꾼다 막 이런 얘기들도 있거든요. 전력시설은 수십 년 쓰긴 하지만은 나중에 또 투자가 더 늘어나게 될 수도 있다 보니까 그 상황에 어, 야, 이거 현대일렉트릭 돈 또 벌 수 있겠는데, 이런 식으로 우리가 요거는 정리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매력도와 리스크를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면, 순수하게 지금도 돈 잘 벌고 있는데 앞으로도 몇 년은 돈 더 잘 벌 것이다. 그리고 고부가치 제품까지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데이터 센터 사이클은 못해도 사 년은 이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, 환율 관련해가지고 지금 달러가 점점점 원화랑 맞춰지고 있잖아요. 우리 경쟁력 조금 떨어질 수 있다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고요. 관세 이야기도 들려오게 될 것이고, 원자재 가격 관련해가지고도 요즘 구리가 올라가고 있잖아요. 요것도 나름의 리스크가 될 수 있다. 요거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글로벌 경쟁 같은 경우에는 심화는 되고 있는데, 아니 지금도 쌓아놓은 물량 처리를 못하고 있다니까요. 그래서 현대일렉트릭의 점유율이 생각보다 많이 빠르게 올라갔는데 이 모습이 보여지게 된 거예요. 그러면은 뭐 매출 시작까지 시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요거는 당장 우려할 건 없다. 구조적 성장 이어질 때까지 편안하게 보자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거 쭉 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랬을 때 시가총액 십칠 조 얘기하고 있어요. 연 일 조 순이익 찍는데 십칠 조 피이알 이십 이하, 현재 위치는 어떻게 보면 나름의 저평가 구간, 적정 구가 구간 딱 이 사이에 있는 상황이다.
그래서 조금 더 올라갈 여력이 나타나고 있다. 이렇게 현 위치를 파악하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돈 버는 만큼은 이젠 우리가 밀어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수주 잔고나 여러 가지를 보면 올해 예상치가 높아지고 있는데 내년엔 더 좋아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네요. 그러면 요거까지 딱 반영되기 시작하면은 그러면 거기서는 조금 더 이렇게 파급력 있는 모습, 그것도 보여주게 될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랬을 때 수급을 보면 지금 약간 조정이 나오는데 기회다라고 하면서 외국인 담아가고 있죠. 이들이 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. 외국인 기관 매집하면 요거는 그냥 편안하게 보면 된다라고 첫 번째 꼽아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볼린저 하단 찍었죠. 중앙선 이십일선 돌파했으니 위에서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볼린저 상단까지 시도 한번 보여지게 될 것이고, 여기를 만약에 돌파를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한 번 더 추세가 잡히는 거 생각하되 만약에 돌파를 못하면, 그리고 볼린저 상단 여기를 돌파했다가도 바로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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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던 것처럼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 이건 나름 조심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현재 기준으로 나름의 성장성도 남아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 피이알 이십까지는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그러면 이십 조면 현재 위치에서 한 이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 이 정도는 조금 더 올라가서 횡보하는 거 무리 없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 의견에 동의한다? 그러면은 지금 구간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까지 크게 걱정하는 그런 것부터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지금 본 걸 바탕으로 글로 쓰며 영상 최종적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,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 뭐라고요? 에이아이 투자 사이클이 아직도 몇 년 남아있는 상황이고 지금 핵심 고객사들의 주문을 하면 몇 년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는 요거 끝나기 전까지는 우리 입장에선 편안하게 봐도 된다. 그런 상황에서 올해 예상 영업이익은 현재 일조 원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내년은 더 좋아지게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, 그랬을 때 현재 시가총액이 십칠조 원이기 때문에 일조의 피이알 이십만 잡는다라고 하더라도 이십 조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. 물론 피크를 찍고 나중에 떨어지는 경우도 있겠죠. 하지만 당장은 우상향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잖아요. 이런 상황이면 이십 충분히 줄 수 있는 퍼센테이지다 보니까는 그렇게까지 부담 있는 수치로 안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올라갈 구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수급적으로 외국인 들어오기 때문에 현 위치 나름 매력 있다라고 생각을 하며 이십일선 위에서 버티면 볼린저 상단을 노려보되 위에서 버티면 추세, 그게 아니라면 이십일선까지 또 떨어질 수 있으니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조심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떨어지더라도 이십일선 위에서 추세가 또 잡히게 된다면 과거에도 이렇게 결국에는 조금씩 조금씩 올라갔었잖아요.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이 그림을 그대로 이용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여 이 현대일렉트릭은 지금 볼 수 있는 것들이 많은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며 마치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. 잘 보셨으면 좋겠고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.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 여러분들 모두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고 내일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고 물 지금 되게 많이 비 많이 내리고 있잖아요. 물 조심하시길 바라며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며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